안녕하세요. 기기남 남혜연 기자입니다. 이제 설 연휴도 끝나고 새로운 마음으로 뭔가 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도 역시 새해 목표로 하던 것이 있었는데요. 이제부터 좀 잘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번 주 주제는 다시 한번 갑니다. 현빈 그리고 손예진 커플인데요. 아, 정말 이런 커플 없어요. 화제성, 관심사, 정말 모든 것이 다 최고로 환영받고 있는 커플인데요. 보통은 톱스타의 열애가 이제 인기에 좀 악영향을 끼치기도 해요. 그런데 현빈과 손예진은 뭔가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해야 될까요? 제 개인적인 느낌은 그런데 여러분의 느낌은 어떠신지 좀 궁금한데요. 톱스타 커플이 이렇게 탄생할 때마다 정말 각기 다른 반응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본 중에선 역대급으로 많은 팬들의 지지와 사랑을 받고 있는 커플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이 드라마 속 예쁜 커플이 정말 현실까지 이뤄지기도 했고요. 그리고 둘 다 이제는 결혼 적령기잖아요. 게다가 두 사람의 소식은 국내를 넘어 해외까지, 동남아 쪽으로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얼마 전이었죠? 아마 다들 많이 기사를 통해서 보셨을 거예요. 현빈과 손예진의 동반 CF가 공개가 됐는데요. 사실 이렇게 결혼이 아닌데 연인 사이에 이렇게 동반 CF를 찍는 게 굉장히 드문 일이에요. 더욱이 두 사람이 우리 예쁘게 만나고 있어요 라고 인정한 후에 이 CF이기 때문에 굉장히 흐뭇한 시선으로 바라보실 수도 있었을 거예요. 먼저 이 CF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나라가 아닙니다. 필리핀의 최대 통신사 스마트사의 CF인데요. 영상을 이렇게 딱 아마 보시면
현빈이 온라인 세상 속에 있는 손예진한테 해바라기를 건네요. 손예진은 실존 인물로 바뀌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터미널에서 만나 애틋한 표정을 짓는데요.
특히 현빈은 손예진을 정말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지그시 바라보고 있고요. 손예진은 굉장히 수줍은 미소를 띄어서 와, 정말 저 현실 커플 CF에서도 보게 되다니 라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는데요. 해당 광고의 메이킹 필름도 공개가 됐었어요. 두 사람은 필리핀 현지 언어로 인사를 건네고 무척 즐겁게 촬영한 만큼 현장 분위기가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예쁘게 말했습니다. 우선 이 영상을 보고 난 후에 저 기기남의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군더더기 없고 깔끔한, 그냥 예쁘다, 그냥 예쁘다. 화려한 옷을 입지 않아도 두 사람의 사실 외모나 분위기가 너무 빛이 나기 때문에 two shot만으로도 화려한 옷을 입은 느낌. 그래서 제가 이 CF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대체 어떻게 이 CF를 찍게 됐나 아마 궁금하실 텐데요. 알아보니 이러했습니다. 앞서 현빈과 손예진은 각각 이 필리핀 통신사의 CF를 찍었어요. 그러니까 뭐 같은 브랜드인데 현빈 편이 있고 손예진 편이 있었던 거죠. 근데 이게 현지에서 너무나 폭발적인 인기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전파를 이렇게 탔는데 반응이 좋다. 거기 플러스에다가 두 사람이 촬영한 사랑의 불시착이 현지에서도 반응이 정말 폭발적이었다고 합니다. 보통은 이렇게 계약을 했을 때 짧게는 6개월에서 1년, 길게는 뭐 2년에서 3년 이렇게까지 계약을 하는데요. 일단 두 사람은 각각 1년씩 이 통신사와 계약을 각각 했고요. 그런데 아직 1년이 채 되기도 전에 너무 반응이 좋다 보니까 이렇게 역제안을 한 거죠. 아직 각각의 계약 기간은 안 끝났지만 두 사람의 동반으로 계약을 한 번 더 하자. 그래서 계약을 한 번 더 한 거죠. 그때까지만 해도요, 광고주들은 절대 알지 못했다고 해요. 두 사람이 연인이라는 것을요. 워낙 현지에서 사랑의 불시착의 인기가 좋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한 번 더 제안을 했었던 거고, 두 배우 측 역시 흔쾌히 계약에 응했는데요. 이후에 두 사람의 열애설이 터지고 공식화된 거죠. 우리 너무 사랑해요 라고요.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 광고주들은 정말 엄청 좋아했을 거라고 봅니다. 아무튼 계약은 열애설 직전에, 그러나 촬영은 열애설 후에 한국에서 진행이 됐는데요. 원래대로라면 필리핀 현지에서 촬영이 됐겠지만 지금 코로나19 상황이잖아요. 상황이 상황인지라 서울에서 촬영이 진행이 됐다고 해요. 원격 화상 시스템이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서울과 필리핀을 잇는 이제 화상으로 계속 촬영 결과물을 봤던 거죠. 그래서 진행은 아주 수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미 공개 연인으로 알려졌고, 그리고 더 이상 숨길 게 없잖아요. 아주 자연스러운 분위기였고, 이 사랑의 불시착 같은 경우에는 방송된 지 사실 1년이 지났어요. 그렇지만 좀처럼 열풍은 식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를 입증하듯 새해 netflix 한국 콘텐츠에서 이게 10위 안에 들었어요. 그리고 베트남, 홍콩, 대만, 필리핀, 태국 등 아시아 지역 netflix 순위에서도 10위권 내에 재진입을 했습니다. 아마도 두 사람 모두 다 한류 스타이고 연인이래 이 작품에서 했다면서 하면서 그 작품이 더 화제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미 사랑의 불시착이 굉장히 현지에서 반응이 제일 뜨거웠던 건 한국과 그리고 일본이었는데요. 일본에서도 이미 1위를 너무나 많이 한 적이 있었어요. 정말 많은 팬들의 지지와 응원 때문일까? 특히나 손예진의 경우에는 데뷔 이후 단 한 번도 스캔들이 난 적이 없었던 터라 그 반응이 더욱 폭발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를 입증하듯 손예진의 그 SNS 다들 보셨죠? 열애 인정 직후에요. 팔로워 수가 50만 명이나 늘어서요. 현재 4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손예진의 생일에서는요, 정말 다양한 이벤트와 선물 공세가 이어졌는데요. 기존에도 탄탄한 한류 인기를 구축하고 있었지만 현빈과의 시너지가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세계 각국에서 축하가 이어졌고요. 특히 태국 방콕에서는요, 택시 광고와 대형 옥외 광고를 통해 팬들이 아, 손예진 생일 축하해요 라는 걸 해서 뿌듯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손예진의 그 SNS를 보면요, 예전에도 많긴 했지만 올해는 특히나 더 많은 꽃다발과 축하 인사가 많았었어요. 그래서 본인도 생일날 이렇게 많은 꽃다발과 케이크 선물을 받은 것은 정말 처음이라 놀랍고 감동적이에요 라고 얘기했어요. 우리의 현빈 역시 손예진에 대한 애정을 한껏 드러냈습니다. 아주 자연스럽게 연인의 이름을 거론해서 눈길을 모았었는데요. 얼마 전 열린 한 시상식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 사랑의 불시착으로 인해 현빈이 대상의 영예를 차지하게 됐었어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공부하고 고민해서 지금보다 더 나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는 소감과 함께요. 정혁이한테는 최고의 파트너인 윤세리, 예진 씨에게 고맙다. 예진 씨가 잘 빚어낸 윤세리라는 캐릭터로 인해서 리정혁이 더 멋있게 숨 쉴 수 있었던 것 같다고 고마운 마음을 아낌없이 드러냈는데요. 더욱이 이 자리 역시 열애 인정 후 첫 공식 석상이었기 때문에 아마 되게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현빈 역시 이 수상소감을 준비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들이 더욱 환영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뭔가 자연스러움인 것 같아요. 두 배우는 그 누구보다 열일하는 배우로 꼽히고 있는데요. 한때 톱스타들이 신비주의 전략으로 자신의 모습을 감추거나 다작이라고 하기보다는 뭐 몇 년에 한 편 이렇게 모습을 드러냈던 그런 시기가 있다고 하면요, 현빈과 손예진은 데뷔 이후 단 한 번도 쉴 틈이 없었어요. 아마도 사랑도 일도 열심히 하는 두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언제나 늘 그래왔던 것처럼 약간 두 사람은 한결같이 그 자리에 있었잖아요. 단 한 번도 사라진 적이 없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표현하면 이상하기도 하는데요. 뭔가 열심히 거북이처럼 달리고 있는 성실함이 더 대중에게 호감을 산 것 같아요. 올해 역시도 각자의 자리에서 두 사람이 열일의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현빈은 영화 교섭 개봉을 준비하는 동시에 이달부터죠, 공조2의 촬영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손예진 역시 할리우드 영화 촬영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것 외에도 많은 드라마 시나리오를 보면서 또 다른 올해의 계획을 잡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떠세요, 여러분? 예쁜 커플의 열일, 저는 되게 응원하고 있고요. 우리도 두 사람처럼 2021년 정말 열심히 달려보지 않으실래요? 저 기기남과 함께요. <laughs> 그럼 오늘의 기기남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